좌표 공간에서 점 A 0, 0,2를 지나는 직선이 중심이 C 3, 4, 5이고 반지름 길이가 1인 구와 한 점 P에서만 만난다 그랬습니다. 한 점에서만. 세 점 ACP를 지나는 원의 XY 평면으로의 정사영의 넓이 최대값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A점이 이렇게 있고요. C가 있고 반지름 길이가 1인 9라고 했죠. 9가 이렇게 있다고 보겠습니다. 9가 이렇게 있어요. 중심이 C고요. 자, 요 위에 점 P가 있어요. P가 있는데 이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 그랬죠? 그럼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이렇게 접하는 모양이 되겠죠. 9입니다. 자, 9에 이렇게 접하는 거고요. 접하는 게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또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그리고 이게 9기 때문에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접하는 모양이 쭉 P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생길 겁니다. 자, 일단 P가 여기라고 해보고요. 그러면 이렇게 접할 때는 이렇게 이어보면은 여기가 수직이 되겠죠. 이렇게. 문제가 ACP를 지나는 원 그랬습니다. 자, 원. ACP를 지나면요. ACP를 지나면 여기가 수직이기 때문에 AC를 지름으로 하는 요 원 위에, 요 원 위에 P점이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ACP를 지나는 이 원은요, 이 AC를 지름이 되고요. AC가 지름이 되고, 여기 이렇게 그려볼까요? 이렇게 지름이 되면서 이 원인데 이 P점이 움직이면은 이 원도 이렇게 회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AC를 지름으로 하지만 이건 고정점이고요. P점이 움직이면서 이 원은 이렇게 회전할 수 있다. 자, 이런 상태에서요, 이 원의 XY 평면으로의 정사영의 넓이가 최대가 되는 걸 구하는 겁니다. 자, XY 평면이 이렇게 있다고 볼게요. 좀 더 크게 그릴까요? 이렇게. 자, 이게 XY 평면이 있는데요. 여기 정사영을 시킨 거예요. 이 원을 정사영 시켰을 때 넓이가 최대가 되는 거. 그럼 이제 일단은 이 A점을 정사영 시킵니다. 이렇게. 자, A점이 여기 A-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이 C점도 고정점이죠. 이렇게 와서 그죠? C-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을요, 정사영 시키면 타원 모양이 됩니다. 타원 모양이 되는데, 자, 요 AC 지름의 길이를 여기 L이라고 할게요. 자, L이라고 하고, 요 A 다시 C 다시 길이를 L 다시, 이거는 이제 고정점입니다. 고정 길이가 되겠죠. 고정 길이인데, 이 나머지 이쪽 반대편 이쪽 길이는요, 이쪽 길이는 얘가 아까 회전할 수 있다고 그랬죠? 회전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길이가 바뀌어요. 바뀌는데 최대가 되는 거. 최대가 될 때는요, 얘를 회전시켜 가지고 이쪽 길이가 이 L과 같아지게끔, 우리 정상이라는 게 이렇게 수직으로 요 XY 평면에 수직으로 빛을 비출 때의 그림자입니다. 그림자인데 얘를 회전시켜서 잘 만들면은, 자, 요 L 길이와 같은 길이, 이렇게 다 이렇게 이건 타원입니다. 타원인데 이제 이쪽 길이가 L이 되게끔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 원래 원의 넓이, 이 원의 넓이를 S라고 하고요. 이 정사각 넓이를 S 다시라고 하면요. 이 S 다시는 자, S 곱하기, 자, 여기서 보면 요 L 길이는 안 바뀌죠. 자, L 안 바뀌는데 이쪽 길이가 L이 L 다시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L분의 L 다시 이렇게 돼요. 자, 요거 2차원 면에서요. 2차원 면에서 한쪽 방향으로만 축소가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요거 그 한쪽 방향으로 줄어든 비율만 곱해 준 겁니다. 요 L 길이를 구해보면요. 자, A점 좌표가 0, 0, 1이고요. C는 C점 좌표가요. 3, 4, 5. 그럼 L 길이는 루트에 0이고 3이죠. 3에서 0 빼면 3의 제곱 9가 되고요. 4에서 0 빼면 또 4, 4, 16. 5에서 1 빼면 4의 제곱 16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루트에 32 더하기 9니까 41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L-를 구해보면요. L-는 XY 정사영이죠. Z좌표만 다 0이 되면 됩니다. 이거 정사영 시키면 이거 다시가 0, 0, 0 이렇게 되고요. 이것도 이렇게 정사영 시키면 5가 0으로 바뀌면 됩니다. C-는 3, 4, 0. 그러니까 평면으로 보시면 돼요. 0, 0과 3, 4. 피타고라스 정리 3대 4대 5죠. 요 길이는 L-는 5가 됩니다. 그래서 S-를 구해보면요. 자, S1의 넓이. 자, 요거 지름이죠. 지름이 루트 41입니다. 반지름은 2로 나누고요. 그거 제곱해주면 4분의 41에 파이 붙이면 이 원의 넓이가 되겠죠? 곱하기 자, L이 루트 41, 그 다음에 L-가 5. 이렇게 되겠죠. 루트 41 이렇게 해주면 약분되면 이게 루트 41 돼요. 이렇게 약분되면서 이게 루트 41이 되고요. 그러면 4분의 5 이렇게 나오고요. 4분의 5의 루트 41 파이. 여기서 문제에서 P와 Q 값이 4와 5가 되겠죠? P 플러스 Q는 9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